네, 안녕하세요. 내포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선생님은 앞으로 과학 수업을 하게 될 최문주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자, 지난번에 수업하셨던 강신영 선생님은 당분간 화학 수업을 하실 거고, 저는 이 단원인 기권과 날씨, 삼 단, 삼 단원을 강신영 선생님, 그리고 사 단원, 그래서 이 단원, 사 단원을 앞으로 수업하게 됐어요. 선생님 소개를 하면, 자, 우선은 정체를 아직 알 수 없어요. 그래서 개구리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진짜 얼굴은 정식 개학을 하고 학교에 오시면 선생님 얼굴을 볼 수 있어요. 선생님은 최문주 선생님이에요. 자, 그리고 선생님은 지구를 되게 사랑해요. 그래서 저건 왜 저러지? 파도는 왜 저렇게 칠까? 바람은 왜 저기서 불, 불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과학 선생님이 되었어요. 자, 이 개구리는 언젠가는 자기가 원래 살고 있던 연못으로 돌아간다고 해요. 우리 그때까지 같이 열심히 과학 공부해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것은 교과서, 노트, 펜 이 세 가지예요. 자, 근데 제일 필수적인 건 교과서니까 지금 자기 앞에 교과서가 없는 친구들은 네, 얼른 교과서를 가져오셔야 해요. 자, 우선 선생님이 지금 수업하는 내용은 일 학기 시험 범위에 포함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 수업 내용 꼭 들으셔야 되고, 개학 후에, 이제 정식 개학 후에 여러분들이 학교에 온 뒤에는 이 수업을 따로 다시 반복하진 않기 때문에 꼭 이번 수업 한번 들을 때 여러분 머릿속에 잘 넣어가시면 좋겠어요. 자, 선생님 수업은 학교 수업을 위한 수업으로서 여러분들이 캡처, 캡처하거나 무단 공유, 게시하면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오십사 페이지를 볼까요? 자, 일 단원 기권과 날씨에서 우리 제일 먼저 기권을 배울 건데요. 기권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 공기, 이 공기층들을 의미해요. 자, 그러면 도대체 지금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 공기는 뭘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일단 맛을 한번 봐보세요. 혀를 낼름낼름해서 맛을 봐보세요. 아무 맛도 안 느껴지네? 그럼 냄새를 한번 맡아볼까요? 무슨 냄새가 나나요? 응, 냄새도 안 나. 그럼 이 공기는 뭘로 이루어져 있지? 정답은 지금 그림 보시면 질소가 칠십팔 퍼센트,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네. 우리가 흔히 숨 쉴 때는 산소가 필요하다 하는데 질소로 숨을 쉬면 안 되는 걸까? 그럼 질소는 어디에 쓰이는 걸까?
네, 지금 막 대답해주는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자, 질소는 여러분들 많이 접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과자들을 그렇게 질소로 포장을 해요. 지금 이 과자, 제가 이제 이 과자 무슨 과자인지는 숨겼지만 이 과자를 보시면 이렇게 빵빵하게 포장되어 있는 이 공기가 바로 질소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질소로 포장을 하고, 선생님 질소가 이렇게 많으면은 우리 질소로 숨 쉬면 안 돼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질소의 이 질자는 질식할 때 그 질자예요. 그래서 막힐 질, 이걸로 숨을 쉬면 목이 막힌다. 그래서 이거는 숨을 쉴 수 없는 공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쿠버 다이빙 할 때 사람들이 이제 공기통을 메고 가는데 그 공기통에는 지금 우리가 숨 쉬고 있는 거랑 똑같이 질소, 산소 이런 것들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잘못해서 질소를 너무 과다하게 마셔버리면은 물속에서 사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질소는 잘못 마시면 굉장히 위험한 공기 기체에 해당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다시 교과서 오십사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의 공기가 어떤 온도를 가지고 분포하는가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이 제일 낮은 층, 여기에 여러분들 살고 있죠? 선생님 그림을 그려봤어요. 음. 자, 그러면 이 공기가 높이 올라갈수록 어떻게 온도가 변하나를 볼 건데, 여러분들 엄청 높은 산 등산해봤어요? 이렇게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워지나요? 아니면 점점 서늘해지고 추워지나요? 음. 아, 올라가서 땀이 나가지고 더울 수도 있겠네. 네, 근데 그건 이제 개개인마다 다른 그런 온도 차이고, 진짜 그곳의 공기는 오히려 점점 더 서늘해지죠. 네, 그리고 그런 산 꼭대기 같은 데 보면은 다른 데는 다 눈이 녹았는데 산 꼭, 꼭대기만 아직 녹지 않은 눈을 볼 때도 있고요. 그래서 점점 점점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온도가 낮아질 때가 있는데, 자, 먼저 이 그래프를 설명을 해줄게요. 지금 이 그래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높이가 높아진다는 뜻이에요. 하늘로 점점 높이 올라간다는 뜻이고, 자, 지금 이 가로축, 가로축을 보면 기온이 여기는 높다. 그러니까 여기 이쪽 오른쪽으로 갈수록 덥다는 걸 알 수 있고, 왼쪽으로 갈수록 점점 마이너스 구십 도네. 여기는 너무너무 온도가 낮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갈수록 춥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아직 채워지지 않는 부분을 우리 함께 그려봅시다. 여러분도 이 교과서의 이 표를 한번 그려보세요. 자, 같이 해봅시다. 지금 영 도씨에서는 십오 도예요. 십오 도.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곳, 물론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서 기온은 달라지겠지만 평균적으로 십오 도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십오 도라고 하고 영 도씨에서는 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면 마이너스 오십 도네. 자, 그러면 점을 찍어볼까요? 십 킬로미터 어디 있어요? 여기 십 킬로미터 있죠? 자, 십 킬로미터에서 마이너스 오십 도라네? 그러면 이거 따라 올라가면 음. 네, 이 부분. 네, 미리 점이 찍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십 도에서는 마이너스 오십육 점 오 도. 그러면은 이십 도에서는 더 낮아져. 한 이 정도 되겠네요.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오십육 점 오 도. 이십 킬로미터에서는 마이너스 오십육 점 오 도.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삼십 도에서는 마이너스 사십육 점 오 도. 어? 여러분, 이거 뭐죠? 지금 온도가 여러분들 생각한 것처럼 쭉쭉 떨어지고 있었는데 삼십 도에서 갑자기 온도가 뒤로, 그 오히려 더 온도가 올라갔어요. 높아졌는데. 자, 계속 해볼게요. 사십 킬로미터에서는 온도가 마이너스 이십이 점 이 도. 엄청 많이 올라갔네, 온도가. 응? 방금까지 쭉쭉 떨어지다가 온도가 올라갔어요. 왜 그럴까? 그리고 오십으로 가면 마이너스 이 점 오 도. 헐, 우리나라 뭐 겨울 날씨랑 비슷하죠. 여기 이쯤 가 되면은 엄청 올라갔어. 그런데 다시 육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가 볼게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이십팔 점 영. 더 떨어졌어. 이번에는 다시 떨어지기 시작해요. 마이너스 이십팔 점 오니까 이 정도. 자, 칠십은 마이너스 오십육 점 오십육. 응, 오십육. 그러면 칠십에서는 마이너스 오십육. 팔십에서는 마이너스 칠십육. 음. 자, 여러분, 일단 우리가 점만 찍어봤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영, 십 이렇게만 나와 있지만 영과 십 사이에도 분명히 온도들이 분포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를 한번 우리가 선으로 쭉 이어봅시다. 자, 여기서 이렇게 됐다가 온도가 올라갔다가 다시 온도가 떨어지기 시작했었어요. 응? 자, 이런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오, 여러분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왜 여기서 아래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온도가 올라가다가 그 다음 구간인 이 부분에서는, 아, 여기죠. 이 부분에선 또 온도가 올라갔고, 그리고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온도가 떨어졌어요. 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를 바로 오늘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랑 제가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넘어가 봅시다. 아, 그 전에 지금 여러분들 온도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데, 어, 그러면 엄청나게 높은 건물을 올라가면 내가 이 기온차를 다 느낄 수 있겠네? 막 몇 층까지는 온도가 추워졌다가 몇 층까지는 온도가 더워졌다가 이럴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우선 대한민국에서 좀 높다 싶은 건물의 높이를 한번 볼게요. 자, 육삼 빌딩이 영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이백사십구 미터에서 영 점 이 킬로미터예요. 고작 영 점 이 킬로미터를 여기다 표시를 해줘보자면, 자, 어? 영 점 이 킬로미터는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음.
거의 표시도 안 되죠. 너무나 영에 가까워서. 자, 그 다음에 이 세상에서 우리 지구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부르즈 할리파라는 건물이에요. 두바이에 있는. 자, 근데 그 건물조차도 몇이냐? 팔백이십구 미터에서 영 점 팔 킬로미터. 그래서 고작 찍어봤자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사실 아무리 높은 건물을 올라간다고 해도 이 기온차를 느끼긴 어려워요. 부르즈 할리파가 얼마나 높냐면 볼까요? 지금 이게 부르즈 할리파인데요. 이것만 보면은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어. 근데 이걸 한번 보세요. 네, 가끔씩 구름이 많이 낀 날에는 이렇게 구름보다도 위에 건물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겨우 우리는 엄청나게 지상에 가깝다. 아무리 높은 건물에 올라가도. 자, 그러면 도대체 이런 기온 분포는 왜 일어나는가? 자, 그 전에 여러분들 기상현상, 기상현상 하면 뭐가 떠올라요? 어, 기상현상 하면 눈이 오는 것도 있고 비가 오는 것도 있죠. 자, 눈 오는 그림도 있고, 아니, 비 오는 그림 이렇게 선생님이 가져왔는데요. 자, 이 눈사람 앞에 서 있는 사람 있죠? 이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선생님이에요. <laughs> 이 얼굴은 좀 궁금해도 여러분들 계약하면 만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눈이 오고 비가 오고 하는 게 기상현상인데 이런 기상현상은 어디에서 나타날까? 자, 여러분들 이제 교과서 봅시다. 선생님이 중요한 것에 밑줄 치면서 지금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책에 밑줄을 같이 쳐가면서 한번 볼게요. 자, 우선은 자, 여기 세 번째 줄부터 볼게요. 지표부터 높이 약 십일 킬로미터까지는 올라갈수록 기온이 점점 떨어지는데, 기온이 점점 낮아지는데 이 층을 바로 대류권이라고 한다. 대류권에는 공기 대부분이 모여 있어요. 왜? 중력이 가장 강하니까. 중력 때문에 공기들을 붙잡아 두는 거야. 그래서 대류권에 공기가 가장 많이 모여 있는데요. 이 대류권에서는 이름이 대류권이잖아. 그러니까 대류가 활발해요. 그리고 수증기가 있어 눈이나 비 등 기상현상이 나타난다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 대류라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대류. 자, 대류라는 것은 공기들이 이렇게 흐르면서 열을 전달하는 과정이 대류예요. 자, 쉽게 말하면 공기가 흐르려면 음, 아래에는 뜨거운 공기, 위에는 차가운 공기. 자, 뜨거운 공기랑 차가운 공기 중에서 누가 더 가벼울까? 음. 여러분 수증기를 생각하면 돼요. 수증기는 막 하늘을 올라가려고 하는 거죠. 음. 그렇게 뜨거운 애들은 좀 더 가볍고 차가운 애들이 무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따뜻한 공기가 아래에 있고 차가운 공기가 위에 있으면 얘는 무거워서 떨어지고 얘는 가벼우니까 올라가고 이렇게 막 뒤섞이게 돼요. 이러한 과정을 대류라고 하는데 반드시 이 과정이 있어야만 우리가 기상현상을 볼 수가 있어요.
대류가 있어야 기상현상을 볼 수 있다. 그런데 대류는 아래가 뜨겁고 위가 차가워야 생긴다. 자, 그럼 대류권을 한번 볼게요. 지금 대류권은 아랫부분이 온도가 더 높아요. 그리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져서 위에가 차가워요. 그러면 무슨 현상이 일어난다? 그렇지. 무거운 건 아래로 떨어지고 따뜻한 건 위로 올라가는 대류 현상이 일어난다. 그럼 대류 현상이 일어나면 무슨 현상? 기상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다시 그 책으로 가볼게요. 대류가 활발하고 수증기가 있어 눈이나 비 등의 기상현상이 일어난다. 자, 이게 대류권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이었습니다. 자, 다음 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이제 성층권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 온도가 방금까지 쭉 떨어지는 건 이해가 갔어요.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점점 차가워지는 걸 우리가 느꼈으니까. 그런데 갑자기 어느 이상부터 가면은, 자, 그림을 봐보세요. 온도가 지금 점점 차가웠는데, 분명히 차가웠는데 점점 온도가 낮, 높아지는 이런 현상을 우리가 방금 그래프를 통해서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이렇게 온도가 높아지는 이유가 뭐냐? 자, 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존층이라는 것 때문이에요. 네. 오존층의 역할은 태양에서 오는 자외선을 흡수해서 태양에서 오는 강한 에너지들을 얘가 흡수해버려요. 흡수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온도가 점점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분포하고 있는 오존층의 역할 때문에 이 층의 온도가 점점 높아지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방금 대류권에서는 아래가 따뜻하고 위가 차가우니까 대류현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성층권은 아래는 차가워. 그런데 위에는 뜨거워요. 그러면 오히려 가벼운 공기가 위에 있고 무거운 공기가 아래에 있죠. 그러면 둘이 섞이려고 하는 대류현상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그렇죠. 대답해준 친구들이 있죠. 안 일어나죠. 그러면 여기서는 대류가 안 일어나니까 당연히 무슨 현상도 없다? 그렇지. 기상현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네, 이제 좀 비교가 되시나요? 네, 이런 포인트들을 여러분들이 짚어가면서 공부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중요한 거 봤습니다. 자, 다음 층으로 넘어갈게요. 자, 방금 선생님이 오존층에 대해서 잠깐 조금 더 짚어주고 넘어갈게요. 오존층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화학에서 혹시 이 O라는 기호 들어봤나요? 이 O가 뭐죠? 네, 이 O가 산소예요.
산소가 세 개 모인 거, 그게 바로 오존층이거든요. 근데 오존층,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도대체 오존층이라는 이름이 왜 생겼을까? 한번 생각해봐요. 오존층? 어? 오니까 이 오 때문에 오존층 아닐까? 응? 자, 첫 번째 가설. 오존층은 오존층, 오존층 해서 오존층이다? B. 두 번째, 오존. 여러분들 총게임 할 때 레드 존 이런 거 있죠? 그런 구역처럼 산소가 있는 존이다 해서 오존층일까요? B. 네, 여러분, 선생님도 여러분 수업을 위해서 이렇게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알게 됐는데, 이제 오존층은 이렇게 특별한 냄새가 나요. 약간 비릿한 냄새라고 하는데, 그런 냄새 때문에 냄새를 맡다라는 뜻에서 오제인이라는 뜻에서 오존층이라는 이름이 생겼대요. 자, 근데 이 오존층의 역할이 뭐냐면, 자, 우선은 오존층은 여러분들 방금 들었듯이 성층권에 분포하는데, 이 성층권에서는 태양의 자외선을 흡수해줘. 그래서 되게 우리 지구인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너무 강한 자외선들을 오존층에서 싹 흡수해버려서 지구는 그런 자외선으로부터 이 사람들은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산화탄소나 그런 환경오염 때문에 이런 오존층이 서서히 파괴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어, 그러면 선생님, 우리 그냥 과학자들이 오존, 오랑 오를 세 개 합성해서 오존을 만들어버리면 안 돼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우리 사람들도 오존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오존이 지상에서 생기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자, 두 번째 네모칸 볼까요? 이 오존은 사람이 먹게 되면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호흡기관을 해치게 되는데요. 자, 그 여기 보면은 오존에 한 시간 이상 노출이 된다. 그러면 호흡기와 눈에 이렇게 따끔따끔한 자극을 느끼고 기침이 일어난대요. 그래서 오존이 너무 심해지면 오존주의보가 일어난다. 그래서 오존이 성층권에 있을 때는 굉장히 우리에게 유익한 물질이지만 지상에서 생겨버리면 이렇게 인체에 해를 끼칠 수 있대요. 근데 지상에 도대체 언제 생기냐? 여러분들 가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공기청정기가 너무 오래 돌아가면 가끔씩 오존을 만드는 청정기들이 있거든요. 혹시 내 청정기가 오존을 만드는 건 아닐까? 하고 궁금되면 인터넷에다가 청정기, 오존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네, 그래서 우리 가족의 건강을 한번 지켜봅시다. 그런 걸 검색해서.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중간권이라는 건데요. 자, 중간권은 어, 또 다시 방금 성층권에서는 오존층 때문에 온도가 이렇게 쭉 올라갔던 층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다시 온도가 따뜻했다가 또 차가운 쪽으로 쭉 떨어지는 층입니다. 왜? 이제는 오존층도 없고 온도가 따뜻해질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층을 바로 중간권이라고 하는데요. 네, 중간권은 여러분들, 자, 방금 생각해 보세요. 아래가 따뜻해요. 위에가 차가워요. 그러면 무슨 현상이 일어날까요? 아래가 따뜻해? 가벼워. 위에가 차가워? 무거워. 그러면 가벼운 건 올라가고 무거운 건 내려오니까 그렇지. 바로 대류 현상이 일어나겠죠. 오, 대류 현상이 일어나겠구나. 그러면 대류 현상이 일어나면 선생님이 어떤 걸 볼 수 있다고 했지? 기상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중간권에서 기상현상이 일어나 성층권은 기상현상이 안 일어나 버리면 어, 이상하죠. 위에선 비가 오는데 밑에선 안 와? 중간권에서는 기상현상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자, 그 이유는 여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중간권은 대류가 일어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한 대로. 그런데 비나 눈이 오려면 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수증기. 근데 수증기가 거의 없어서 여기서는 대류는 일어나지만 기상현상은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기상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조건이지만 물이 없기 때문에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 네, 이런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가끔씩 여러분들 유성이라는 게 관측이 돼요. 유성이 뭐예요? 네, 유성은 여러분들이 이쁘다고 생각하는 별똥별을 의미해요. 그래서 여기서 가끔씩 별똥별이 관측이 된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 열권으로 넘어갈게요. 열권. 열권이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화이팅! 여기까지 배우면 오늘 진도 다 나갑니다. 자, 열권은 공기가 이제 거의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드디어 뭐냐? 태양과 이제 가까워지기 시작하는 거죠. 태양과 가까워지면서, 음? 태양이랑 가까워지면서 점점 태양 때문에 이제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계속 올라가요, 이제 태양이랑 가까워지니까. 네, 그래서 열권은 이제 온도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층이 열권이고, 이 오로라에서 관찰할 수 있는 특징으로는 여러분들 이뻐하는 오로라, 이 오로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림 하나 볼게요. 아까 말했던 어디서? 중간권에서 볼 수 있다고 했던 유성. 음, 유성은 이런 별똥별을 의미하고, 자, 그 다음 오로라. 오로라는 열권에서 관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열권의 모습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제 다 배워봤는데요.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층이 쭉 나와 있어요. 자, 대류권. 맨 처음에 점점 점점 온도가 낮아져요. 높이 올라갈수록. 자, 그러다가 뭐 때문에? 오존층 때문에 온도가 점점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존층이 없으면 온도가 상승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온도가 떨어지기 시작해요.
자, 그러다가 이제 태양의 영향을 받아서 온도가 쭉 상승하는 층인 열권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그림을 봤을 때 도대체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은 뭘 기준으로 나눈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뭘 것 같아요? 음, 지금 정답을 말한 친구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죠. 여기는 온도로 나누게 됩니다. 온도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이거를 기준으로 나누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 이름은 꼭 외워야 되거든요. 우리 지금 다 같이 한번 소리 내가지고 창피하지만 한번 소리 내서 읽어봅시다. 대성중열 시작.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이 막 소리 내서 얘기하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막 쑥스럽고 왜 이런 걸 시키지? 이러지만 어느 순간 입속에 맴돌아요. 대성중열, 대성중열, 대성중열. 네, 이러다 보면은 점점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 이걸 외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아래에서부터 대성중열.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에 있는 문제 풀고 이제 슬슬 마무리합시다. 자, 기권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 층은 무엇일까요? 그렇지. 기온이 낮아지는 층 뭐였어? 그림 봅시다. 기온이 낮아지는 층, 대류권, 그리고 또 낮아지는 층, 중간권. 자, 그러면 여기다 쓸게요. 대류권과 중간권이다. 기권의 층상구조 중 공기 대부분이 모여있으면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일단 대류권이고 기상현상이 나타나는 오직 한 곳, 그곳이 어딥니까? 대류권. 여러분, 대류가 일어나는 층이 하나 더 있었어요. 뭐죠? 대성중. 그렇지. 중간권이지. 근데 중간권에서는 왜 기상현상이 안 일어납니까? 그렇죠. 거기는 물이 없기 때문에 수증기가 너무 희박해서 대류는 일어나지만 기상현상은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것까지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 지금 오늘 수업 정말 완벽하게 한 겁니다. 자, 마지막 삼 번. 이거 여러분 선생님이 정말 중요하다고 표시할게요. 삼 번. 자, 봅시다. 우리 방금 기온 분포를 봤을 때요. 대류권에서 온도가 점점 떨어졌어. 그러다 성층권에서 오존층 때문에 오존층 때문에 온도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자, 근데 오존층이 이제 희박해져. 오존층이 없어요. 그러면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갈 이유가 없으니까 다시 온도가 쭉 떨어졌다가 태양이랑 가까워지면서 온도가 다시 상승하는 이 열권까지 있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만약에 오존이 그렇게 많이 존재하지 않았다면 이 층상 구조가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 말을 해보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그려봅시다.
우선 오존층이랑 별로 상관없는 대류권은 아까랑 비슷했겠죠. 온도가 쭉 떨어졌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오존이 별로 없다면은 여러분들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온도가 이렇게 올라갈 이유가 있습니까? 오존층이 없다면? 그럼 온도가 올라갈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자, 오존층이 없었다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됐냐? 열권까지 그냥 쭉 떨어지는 거예요. 쭉. 그러다가 태양이랑 가까워지는, 태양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는 시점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온도가 쭉 상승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류권이랑 열권은 그냥 똑같이 되는 거예요. 음. 다만 이런 굴곡진 구조가 아예 사라지게 되는 거죠. 오존층이 없었다면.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까지 잘 알아두셨으면 해요. 자, 그리고 여기, 여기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열쇠. 기권은 높이에 따른 기온 변화를 기준으로 뭐뭐뭐뭐를 구분한다. 아까 우리 열심히 외웠어요. 어떻게 구분해요? 그렇지. 대, 성, 중, 열로 구분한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잘, 너무너무 잘 따라왔습니다. 자, 마지막 퀴즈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대기에 가장 많은 기체는 산소다. 질소죠. 그렇지. 자, 이 번. 대류가 활발하고 기상현상은 일어나지 않는다. 이 층 누구예요? 대류권이에요? 아니죠. 그렇지. 중간권. 자, 삼 번. 온도가 가장 낮은 부분. 온도가 가장 낮은 부분 어딜까? 이 그림 봐봐. 여기랑 여기가 있어. 둘 중에 더 낮은 부분 어디야? 그렇지. 여기보단 여기가 중간권 부분이 더 낮죠? 그래서 B 중간권과 열권 사이인 이 부분이 제일 낮다. 자, 그 다음 다음 오로라가 관측되는 부분 어디였어요? 그렇지. 열권에 해당했죠? 자, 마지막 문제. 대류현상과 기상현상이 다 나타나는 부분 어딥니까? 그렇죠. 대류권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수업 끝까지 잘 들어준 친구들 너무 기특합니다. 자, 집에서도 이렇게 혼자서 잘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아마 뭐가 됐든 정말 잘 해낼 수 있을 친구들이에요. 정말 자부심 가져도 좋습니다. 자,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선생님도 온라인 수업은 처음이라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나머지 과제들을 해결해 주세요. 선생님은 또 열심히 다음 수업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